이준석 후보가 이낙연 후보가 서울 종로 지역구를 내놓고 의원직을 사퇴했을 때 저희가 이 시간에도 나온 패널들하고 그러면 야당에서는 이준석 대표가 거기에 출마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때 분명하게 자신의 생각을 밝혔죠.
네. 네. 네.
저는 노원을 사랑합니다.
예. 저는 근데 이제 저희 당의 지금 대선을 앞두고 생각해 보면은 각자 역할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시장 선거 때 제 역할은 어쨌든 당내 메시지전을 담당하고 그리고 병참 기지 역할을 좀 했어야 되는 거였거든요. 유세차 관리 이런 거 하면서. 선거 때 되면요. 보통 사람들이 자기 앞에 나와서 마이크 잡는 역할을 하려고 그러고 실제로 일은 잘 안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선거 집니다. 앞에 떠들고 싶은 사람만 많고 이러면은. 얼마 전에 윤석열 후보 캠프도 대변인 5명이다가 이제 정리해가지고 한 명으로 단일화했다 그러는데 보통 마이크 잡는 역할만 하려고 그러는데 그럴 때일수록 병참 역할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아마 그래서 이제 우리 군대도 보면은 육군 참모총장이 군정을 관리하고 합참의장이 군령을 관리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처럼 역할 분장이 필요한데 저는 제가 종로에 뛰는 것도 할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가장 필요한 곳은 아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병참 역할을 좀 세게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그러나 당에서 대선 승리를 위해서 이준석 대표가 종로에 나가는 게 필요하다. 후보가 직접 요청하고 그러면
이게 되게 웃긴 게 이제 당의 요청을 이기지 못해 나간다 뭐 이런 시나리오가 있긴 한데 제가 당대표인데 누구한테 요청합니까?
예.
셀프 요청도 아니고.
후보가, 대선 후보가.
예? 아니, 후보가 정말 자기 선거가 급하다면은 저에게 병참 역할을 요구할 겁니다. 예, 당에 지금 그 부분이 가장 약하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 이야기를 듣고 정치부 기자들이 기사 쓸 때 이준석 대표가 종로 출마를 거듭 부인했다. 그러나 여지를 남긴 것 아니냐 이렇게 쓰지 않을까요?
뭐 마음대로 쓰십시오. 예, 예, 제가
예. 하여튼 뭐 절대로 저는 안 나갑니다입니까?
왜냐면 민주당도 이제 후보에 대한 고민이 있을 텐데요.
예.
예, 제가 나간다 안 나간다에 대해 가지고 저도 제 의견은 명확하지만은 저는 상계동에서 당선되는 게 제 꿈입니다. 그런데 또 완벽하게 끄어버리면 민주당이 또 전략 짜는 데 너무 쉬워질까 봐 여지는 열어놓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무슨 말씀인지. 이재명 후보가 문재인 대통령과의 면담을 요청했는데 국민의힘 쪽에서는 좀 비판적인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엄정한 수사를 지시했는데 그 수사의 대상자하고 만나도 되는 것이냐, 선거 중립에 위반되는 것 아니냐. 이준석 대표도 같은 생각입니까?
대통령께서 굉장히 공정하고 이 상황에서 중심을 잡으시려면은 지금은 곤란하다, 조금은 기다려라. 소위 지곤조기라고 하는 그 말로 답변하셔야 되는데 만나주시면은 뭐 사실 검찰과 경찰의 가이드라인을 내리는 거죠. 엄정히 하라, 다시 이 사람 빼고.
<laughs> 예.
뭐 이런 거죠.
이준석 대표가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는 그 모습으로 뭐 여당 지지층이나 야당 지지층 다 아마 보고 싶을 텐데 여야정 협의체가 말만 나오다가 뭐 제안이 오고 가다가 결국 중단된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이 위드 코로나 전환에 대해 가지고 이제 사실 여야의 협치가 중요하다라는 말 제가 여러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런 방역의 전환이 있고 나면은 아마 제가 봤을 땐 수치적으로 일시적으로 국민들이 우려할 만한 예를 들어 확진자 수 증가라든지 이런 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런 방역 수치나 이런 것들을 어느 한 정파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야말로 여야가 공동 책임을 지고 어떤 단일안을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다가서는 게 중요한데 아마 이번에도 여당과 정부는 그 중요성을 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부동산 정책 때 본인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김수현 수석 나와가지고 이야기하고 속된 말로 혼자 다 하려고 그러다가 부동산 완전히 지금 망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위드 코로나 전환 같은 것들도 여야 협치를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리스크는 좀 서로 나누고 이런 어떤 국민들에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상황인데 좀 안타깝습니다. 그거.
예. 시간이 좀 지나긴 했습니다만 이준석 대표 오랜만에 나오셨으니까 아주 짧게 한번 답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대표 이제 취임한 지 넉 달 지났죠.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입니까?
저는 앞으로도 힘들 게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지금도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저항은 제가 공약했던 공직 후보자 기초 자격 시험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지방 의원들의 어떤 역량을 강화하고 그리고 정치에 어쨌든 젊은 세대가 정치에 입문하는 좋은 관문으로 만들기 위해 가지고는 지방의회의 대개혁을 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거 아마 지금 현역 구의원들이나 시의원들이 들으시면은 나를 자르겠다는 얘기인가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가지고 저항이 굉장히 강한 것 같은데 국민 대다수는 아마 좀 이런 개혁을 바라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대선 후보 저희가 누가 된다 하더라도 잘 이야기해가지고 국민의힘이 개혁의 선두에 서야 된다 이런 생각인데 저항 진짜 셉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공직자 기초자격시험.
예.
이건 또 대선 후보하고도 또 얘기를 해야겠죠?
대선 후보들이 이기고 싶으면 받을 것이요. 아니면은 또 다른 얘기가 있을 텐데 저는 꼭 설득해내겠습니다.